시청자 제보입니다. 제가 진짜 재수없는 사람인 거 인증 영상이라고 보내주셨어요. 이건 역시 작년 일입니다. 작년 십이월. 심지어 한문철 영상에 제보하고 채택돼서 쇼츠 영상에도 올라온 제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저희 방 시청자 분이시고 한문철 선생님 방송에도 채택돼가지고 쇼츠로 올라갔대. 자, 보시면은 앞에 흰 차가 있죠? 이 뒷공문을 가다가 어, 좌회전으로 들어갑니다. 이 차가 들어가려면 들어갔어야 되고 말려면 말아야 되는데 어, 분명히 봤을 텐데 여기서 갑자기 들어와요. 이거 과실 어떻게 나왔어요? 그치? 얘가 이렇게 꺾으려는 모션 취하다가 여기로 들어오는 건 말이 안 되지. 완전 갖다 박으려고 그런 거 아니야? 이 정도면. 이 기사님이 먼저 진입한 거 같은데? 얘 멈췄잖아. 여기에 멈춰 있었고, 그쵸? 멈췄죠? 그래서 먼저 진입해가지고 얘가 진입은 먼저 한 거 같긴 한데, 아, 애매하다 이거 되게. 근데 중요한 게 얘가 핸들을 바꿨어요. 갑자기 배달기사 형님 쪽으로 파고죠? 페이크 주고 팍 들어옵니다. 팍 해가지고 아, 구 대 일 보시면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때려 박습니다. 빵 이렇게 때려 박아서, 아이고 많이 안 다치셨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놀라셨을 것 같아요. 아니 벤츠 차준데 돈이 없어? 구 대 일을 그 와중에 우겼습니까? 일이라도 덜 받게 하려고? 이거 완전 갖다 때려 박은 수준인데? 영상 모자이크 때문에 안 보이는데 우회전 깜빡이도 켰다. 이 차 기준으로 우회전이면 열로 간다고 깜빡이를 킨 거지? 근데 여기 깜빡이 켜놓고서 열로 온 거죠? 어, 우기면 무조건 먹고 들어간다고? 야 근데 이건 너무 때려박은 느낌인데? 이 사람은 일부러 칠라 그런 거야 뭐야? 어떻게 이렇게 오는 거지? 못 봤나? 못 볼 수가 있나? 바로 앞에 있는데? 이거는 하자가 있습니다. 요쪽 본 거 아니야? 요쪽? 요쪽 보고 있었나? 와, 이 사장님 되게 놀라셨을 것 같습니다. 정신 나간 거지 이거? 야, 보통 저런 건 비보호 무조건 하, 하나 잡고 들어간다고? 이 형님이 비보호 해가지고 일단 일 잡힌 거야. 그냥 벤츠나 비엠더블유 타고 다니는 분들은 자기밖에 모른다. 이 정도면 갖다 박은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아무리 봐도 이 정도면은 원한이 삼 대째 내려오는 철천지 원수의 원한이 있는 정도 아닙니까? 이 정도 때려 박은 거는? 일부러 박은 수준인데 이거 유도탄 수준입니다. 이게 자동차랑 바뀔 때 톡 박은 것 같지만 이거 톡 박은 것 같죠? 자동차 사고가 그런데 살짝 톡 박은 것 같은데 범퍼가 찌그러져 있어. 이거 아픕니다. 우회전 할 것처럼 페이크 쓰고 직진했다. 다 보입니다. 에어필러에 가려진 것도 아니고요. 우회전 해야지 어라 오토바이 들어오네 박아볼까 이렇게 보임. 형님들 제 생각에는 이게 어떠한 상황으로 추정이 되냐면 이거는 제정신이라면 못 볼 수가 없거든. 이렇게 가다가 이 양반이 사람 때문에 멈춘 것 같아. 일단 사람 때문에 멈췄거나 아니면 내비게이션을 보고 있다가 어 여기 아니야? 하고 트는데 오토바이 운전하다 보면 그런 사람들 보이거든. 이 사람이 여기로 가려다가 여기로 틀었으면 여길 봐야 되잖아. 근데 여기를 안 보고 이쪽을 보면서 이쪽으로 트는 사람이 있습니다. 교차대 사고라 백 대 빵 안 나올 듯. 한문철 구독자 의견이에요. 이거 되게 유명한 쇼츠인가 보네. 가만히 있어봐 형님들. 벤츠가 단차가 이렇게 있나? 벤츠 차주 형님들 모십니다. 벤츠 저기 휀다에 이렇게 단차가 커 원래? 가만히 있어봐. 단차가 너무 있는데? 어? 이거 뭐 수리비 받으려고 그런 거 아니야? 벤츠 믿고 갔다 박은 걸 수도 있다. 벤츠면 다 피해가. 한문철 빵 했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. 신기하게 여자 운전자분들이 대부분 자기가 진행할 것만 보면서 다니면 어 그렇더라니까? 아 여자 운전자이셨나봐요? 우측 깜빡이 켜고 좌회전 차선 변경하는 빌런들 많아요. 이건 뭐 페이크야 뭐야? 아니 단차가 눈에 보이네? 여기 단차가 눈에 보여요. 이거 안 보여? 아니 이런 벤츠 같은 명차에 단차가 이렇게 있어? 아구가 안 맞는다고 이렇게? 오호 그래요?
이거 되게 신경 쓰이는데, 굉장히 신경 쓰입니다. 이 단차가. 원래 벤츠가 지밖에 몰라요. 저는 요새 제네시스 구형 보면 피하고 다닙니다. 제네시스 구형. 심지어 저 운전자분 본인 블랙박스 영상 끝까지 공개 안 해서 이번 중에 제 블박을 가지러 갔다 왔어요. 지가 통화 중이었던 간에 딴짓을 했던 간에 뭔가 찔리니까 공개를 안 하겠지. 너무 당연하게. 벤츠 단차는 정시센터가 아닌 사업체에서 대충 싸게 수리할 경우에 생길 수 있다. 그럼 이미 한번 사고가 났다고 추정할 수 있어 형님들? 이거 망상이야 아니면 의심해볼 법해? 얘기해줘 형님들. 내가 이거 날카롭게 단차를 봤잖아. 이 왕배 매의 눈으로 단차를 봤잖아요. 이거 한번 사고가 났는데 사설 수리점에서 수리해가지고 생겼다. 망상이다 아니면은 의심해볼 법하다. 뭡니까? 사고 차량일 수도 있겠다. 단차 아줌마 벤츠. 삼위일체네, 삼위일체.